안녕하세요, 크크입니다. 네, 오늘은 어, 어, 킨더조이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뜯을게요. 네, 먼저 준비물은 가위와 킨더조이입니다. 네, 먼저 가위로 킨더조이를 잘라줍니다. 잘라줍니다. 네, 킨더조이. 어, 어떻게 깠더라? 네, 이렇게 깠는데요. 네. 아, 이게 까기가 진짜 어렵네요. 네, 그래서 볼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네, 여기는 초콜릿이 들어있고요. 여기는 어, 장난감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장난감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이게 나왔네요. 이게 나왔어요. 그죠? 네, 저번에 방송했던 것도 있는데요. 그랑 똑같이 또 나왔네요. 네, 다음은 잠시만요. 네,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언니가 방으로 자꾸 들어오려고 하네요. 네, 어, 벌써 했네. 네, 먼저 이것도 초콜릿이고요. 네, 조용히, 조용히 하면 좋겠는데 조용하질 않네요. 네, 이거를 어떻게 뜯냐면, 아, 여기 공룡이 나왔네요. 공룡이 나왔어요. 네, 운이 없네요, 저. 참, 하느님께서 기도를 했습니다만 나오질 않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어, 진짜로 죄송합니다. 네, 계속해서 까, 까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건데? 뭐지 이거? 뭘까요? 과연 무엇일까요? 음, 이거를 나가 끼워야 하나봐요. 끼, 끼워, 끼워, 끼고 여기다가 이거를 넣고 끼워야 하나봐요. 이거를 넣고 끼고 해야 해요. 잘 안 끼워지는데 아무튼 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아, 진짜 아깝네요. 아, 이것들을 다 해냈습니다. 네. 안녕. 아, 마지막으로 네, 제가 또 어, 제가 또 어, 모아둔 게 있는데요. 한번 보시러 가시죠. 잠깐만 기다려. 아, 네. 이거 그 전에 뽑은 건데요. 네, 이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도 뽑은 게 있던 네. 이거네요. 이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왜 이거를 잘 간직을 안 할까요? 어. 다 꺼낸 건가? 네, 초콜릿만 떡 남아있네요. 네, 이게 두 개나 나왔어요. 하, 진짜 대박이네요. 네, 아쉽네요. 네, 초콜릿이 도대체 몇 개인지 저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 같네요. 조금 몇 개는 먹었지만 네, 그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여섯 개, 여섯 개가 있네요. 어, 더 뽑았던 것 같은데, 어, 네. 이게 전부 다 있네요. 네. 제가 장난감을 굉장히 좋아해서요. 엄마한테 쫄라갖고 산 거예요. 굉장해서. 네. 이렇게 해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쿠쿠였습니다. 바이! 우!